안녕하세요. 네코와
지케이 일일이입니다.
지케이 일일이 아스 아스부. 자, 이제 고고싱!
네, 맹붕 탈출맵인데요. 맹붕이 얼마나 큰지 한번 탈출해봅시다.
야, 렉 걸린다. 좀. 어, 뭐야, 야, 이거.
에헤. 여기서 방이 찾으세요. 일 칸인 것 같은데요.
두두두두두두두두. <laughs> 웃겨. 내가 먼저 갈 거야.
어, 정말, 어, 뭐지?
아까 갔던 데잖아, 멍청아.
이런?
You're right? 어, 찾았다.
오! 뭐야, 문이 열려있었어.
자, 어쪽으로 갈까? 이거 뭐야 하는 거야?
어, 제가 아무래도 여기 물 같은 거 있는데, 물을 어디에 설치해야지만 용암 아니면 두, 물 둘 중에 하나가 흐른다고 합니다.
그래? 방송 중이라고, 이 새끼야.
아, 물, 물과 용암이라. 아, 용암 잡을렀어!
됐어. 야, 가자.
계속해 우리 떨어지면 이제 죽어요.
야, 가자. 푸? 뭐? 죽어? 개꿀.
아닌데, 우리 이거,
나라의 두방.
저기 날개 쓰지 마시죠.
어, 어차피 올라가는 거잖아. 잠깐만, 브금을 좀 바꾸자.
후! 어, 여긴 어디지?
우린 이 탈출맵에서 탈출할 수 있을까요? 없을까요?
어디에서 따라하고 있어, 그걸.
미안. 뭐 있냐? 뭐 있냐?
어허, 철!
뭐 있냐? 아, 철. 철 불러.
라이터!
와야, 티엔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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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엔티. 야, 티엔티! 티엔티 내 사랑! 예.
아저씨 내 거야. 발음 내놔. 발음 내놔. 아니면 라이터로, 라, 라이터로 지지기.
어떻게, 어떻게 해? 해주세요, 형. 형, 해주세요.
라이터 내가 다 빼놨어.
지져주세요.
좋아. 에이!
야, 안 돼!
팡!
뿌뿌, 뿌, 오, 됐다.
지리는데.
지렸다. <gasps> 지린다. 아, 잠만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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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기?
잠만. 와, 이, 이 부금이 알맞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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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철칼, 오예.
시끄러.
오예, 철칼, 오예, 철칼.
알았어. 잠만. 지금 올라가고 있어.
오예, 철칼, 오예, 철칼, 오예, 철칼. 철칼 얻음.
아, 너만 어둠?
응. 이거 줄게. 일로와, 내 거야.
티엔티 주셈.
티엔티 다 씀?
오, 덜덜덜. 덜덜덜.
자, 이, 어? 뭐야?
덜덜덜덜덜덜덜. 덜덜.
뭐야, 이거? 이거 뭐야?
덜덜. 덜.
도라이.
어, 님, 님 나감.
어, 나가자. 아, 니마. 님. 와파로 트셈.
예, 아, 네, 이제 일 부가 끝났습니다.
일 부 일단 끝내고요. 잠시 후 이 부로 찾아.